하고 싶은 건 많은데 죄다 작심삼일인 사람 1편. 치즈냥에게 SNS나 블로그란
오늘은 새로운 백놀이터 갈까? 습, 잠만, 막상 2시간이나 달려서 갔는데 별로면 어카지?
여기 별로임. 집 갈래.
안 돼, 이미 돈 냈잖아. 대충 놀아주렴. 어, 여기 꽤 괜춘.
마치 선배님들이 주시는 시험 A+ 족보 마냥 나의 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검증용 정보망. 하지만 직접 하기엔 꽤나 귀찮은 것 이라고 생각했었지만 간만에 몇 없는 찐친들 만나는 날.
얘들아! 우해, 늦어서 미안.
진양 어서와.
빨리빨리 안 다니냐?
본격적으로 떠들기 시작한 치즈냥과 친구들.
음량 너무 맛있어.
아, 맞다. 너희 저번에 하던 거 어떻게 됐어?
어떤 거 말이야?
블로그랑 인스타 말이야. 나도 블로그 시작했거든.
그렇다. 치즈냥네 무리 중 절반 이상은 인스타와 블로그로 활동 중이었던 것.
이번에 블로그에 콘서트 후기 올림.
덕질 유형 블로거.
나 인스타도 열었잖아. 다들 팔로우.
블로그, 인스타, 광고지론 유형.
헤, 난 일단 만들어두기만 했어.
일단 계정 생성 유형.
냠냠냠.
그냥 먹는.
나도 해보는 중인데 꾸준히 하긴 너무 귀찮아.
계속해봐. 그러면 나중에 어쩌구리 저쩌구리.
꾹.
와, 다들 열심히 하는구나. 멋져. 근데 나는.
2편에서 계속.